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과학을 가르치는 신민 선생님입니다. 어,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과학교육학부를 졸업하고요. 과학정교사 자격을 취득한 뒤에 이 대치동에서만 십 년 넘게 과학과 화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저의 주력 학교는요. 즉 제가 선택한 통합과학 주력 학교는 바로 숙명여고입니다. 아, 이 숙명여고의 변하지 않는 선택이다, 이렇게 자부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처음부터 어, 선생님과 함께해서 후회하지 않는 고등학교 일 학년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제 소개를 계속 이어가면요. 전 대성마이맥에서 통합과학을 런칭하고 있습니다. 음, 끝났다고 봐야죠. 예, 검증된 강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각학원에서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선생님은 소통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학생들하고 많이 친해요. 그리고 친하다 보니까 선생님, 어, 학생들이 제 수업을 되게 좋아하게 되고 수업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 과목을 잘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되게 아끼는 제자인데 어, 아끼는 제자가 이렇게 성적표 보내준 적이 있어요. 네. 그리고 누구누구 막 진심으로 뭐 축하한다, 어떻, 어떻다 이렇게 선생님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어, 보면 전교 일 등 했었죠. 음, 이 친구는 네 번 다 전교 일 등을 했었어요. 제가 그다음에 통합과학 단독 전교 일 등 감사하다고 하고 과학 모의고사 만점 감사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연락해요. 이제 잘 지내냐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이제 학생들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 더 친하게 지냅니다. 자, 그래서 풀면서 선생님 목소리가 생각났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만큼 신민쌤은 뭘 중요하게 생각한다? 너희하고의 라포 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사실 그런 낙에 과학 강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자들이 졸업하면은 다 조교를 하려고 해요. <laughs> 그리고 선생님 실제 조교들도 대부분 제자 출신입니다. 자, 그리고 어려운 단원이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소통을 해요. 선생님 눈에는 딱 보이거든요. 몇 번, 몇 번, 몇 번이 어려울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의 풀이법을 이렇게 패드로 정리해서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서 서로 커뮤니티를 통해서 좋은 해결 방안을, 본인한테 맞는 해결 방안을 찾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선생님은요, 다수의 전교 일 등과 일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선생님이다. 이렇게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학교들은요, 대부분 다 전교 일 등이 있고요. 대부분 <laughs> 일 등급이 어, 이 학기 기말고사 되잖아요. 그러면 앉아있는 학생들 중에서 대부분이 과반수가 일, 이 등급이에요. 뭐 그런 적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많이 궁금해하시는 작년 이 학기 기말고사 숙명여고 성적표인데요. 그때 만점자가 오십구 명이었어요.
말이 됩니까? 만점자 오십구 명이에요. 육십 명이에요. 전교생이 사백팔 명이었는데 육십 명이 만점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등급은 가려졌습니다. 일 등급은요, 구십칠 점이 커트라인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학기 중간고사가 어마무시하게 어려웠습니다. 그냥 산화환원 문제 중에서 나올 수 있는 수능 문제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출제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딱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만점자가 두 명밖에 없었어요. 그만큼 많이 어려웠다. 그래서 어쨌든 일 학기도 구십칠 점대, 이 학기는 구십칠 점대로 여러분들 학교의 일 등급 컷이 정해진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선배인데요. 여러분들 선배의 성적표예요. 이거는 화학원이고요. 화학원도 전교 일 등을 선생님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유한다? 조금 그렇네요. <laughs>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단원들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사진 찍어도 돼요, 여러분들. 음, 선생님 얼굴도 찍고 디엠 보내세요. 네. <laughs> 자, 여기 볼까요, 여러분들? 보라색으로 한 건 지구하고 생명 파트예요. 이 파트 할 때는 여러분들 정말 진지충이 되셔야 돼요. 한 내용도 빠짐없이 인과관계로 서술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집중해야 될 게 바로 여기입니다. 화학 파트인데 화학 결합 파트예요. 얘는 화학원 이 단원, 삼 단원인데요. 화학원 이 단원, 삼 단원에 해당되는 수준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내용은. 그래서 문제를요, 체계적으로 푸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 습관 누구하고 함께한다? 신민쌤하고 함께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물리원 일 단원에 해당되는 거 일 학기 중간고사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나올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과 긴밀히 소통하면서 혹시라도 시험 범위가 변형되면 즉각 즉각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뭐 나머지 파트는 좀 보시면 되는데 작년 이 학기 중간고사가 <laughs> 이 산화환원이었어요. 기말고사가 중화반응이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난리가 났어요. 음, 산화환원 반응에서 너무 어려운 문제가 출제돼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화학원 사 단원에 해당되거든요, 여러분들. 화학원 사 단원 킬러 파트죠? 그래서 이 킬러 파트에 킬러 문제가 등장을 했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일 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작년 거예요. 우리 통합과학은요, 대단원 일, 이, 삼, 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대단원마다 중단원과 소단원인데, 자, 대단원 일 다시 중단원 일이에요. 얘는 화학 파트다. 그리고 빅뱅, 원소의 생성, 지구 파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특징적인 게요, 일 다시 일이 다 들어가다가 맨 마지막에 우리 주변에 다양한 물질이 제외됐어요. 그래서 얘가 이 학기 기말고사로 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 학기 기말고사로 갔어요. 자, 일 학기 기말고사로 간 이유는 뭘까요? 어, 일 학기 기말 때도 화학결합 공부해. 나 화학결합 낼 수도 있어. 말한 건데 실제로 화학결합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이런 식이다. 일 학기든 이 학기든 숙명여고는 조금 여지를 남긴 다음에 어, 앞부분도 복습할 수 있게끔 커리큘럼을 구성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재작년하고 작년하고 시험 범위가 거의 유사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얘예요.
서술형 배점이 작아요. 이십오 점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서술형에 <laughs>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랬더니 서술형에서 막 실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단위 빼먹고 막 그런데 진짜 서술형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자, 물론 이제 객관식이 어려운 학교입니다. 다만 이 서술형 정말 정말 중요한데 어, 어떻게 나오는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객관식이요. 아, 수업 잘 들으셔야 돼요. 숙명여고, 그다음에 외대부고 이런 학교들은요, 정말 지엽적이고 수업 시간에만 다룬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요, 교사용 지도서에 나올 법한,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시험에 출제를 하십니다. 수업 시간에 다루시고요. 그래서 매우 심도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오로지 숙명여고만의 필기 노트가 필요하다. 그 noting 누가 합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디테일하게 공부하셔야 되고요. 이런 걸 왜 물어? 라는 생각이 들 만한 문제도 출제되니까 어? 이건 나올까라는 의구심 갖지 마시고 그냥 공부 쭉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논술형입니다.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요. 어, 데일리 테스트가 매우 중요합니다. 인과관계 서술하기, 그 다음에 한 문항을 통으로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이 문항이 이렇게 변형되면 못 푼다 이러면 안 되고요. 그 문항 전체를 이해되는 문제가 나옵니다. 소문항으로 쪼개 나오거든요. 자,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화학 파트예요. 그 다음에 생명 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지구 파트예요. 여기까지가 객관식 이십이 문제였어요. 그런데 서술형, 음, 근데 이번에 단답형으로 나왔거든요. 단답형. 단답형이 물리 네 문제. 물리 아예 안 나오다가 물리는 딱 네 문제가 어, 사 점, 팔 점, 구 점, 사 점. 그러니까 승부를 갈라버렸어요. 그리고요, 얘네가 중상 문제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고, 아, 물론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는 기말고사, 일 학기 기말고사에 비해서는 좀 쉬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많이 변별력이 생겼다. 그리고 단위 같은 거 안 쓰면 다 감점 요인이 됐었습니다. 일 등급 컷이요. 이거 아마 여러분들 처음 보실 건데 일 학기는요 구십칠 점 공구 점이고요. 이 학기 기말고사가 만점인 육십 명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구십칠 점 팔칠 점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쉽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우리는 작년 기출문제에 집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작년 문제에 집착할 문-, 어, 필요가 있습니다. 선생님은요, 숙명여고 오 개년 문제를요 철저하게 분석해서 유사한 유형을요 착착착착 여러분들이 난이도 순으로 풀 수 있게끔 정리를 했어요. 자, 그래서 자료가 너무 좋으니까 인강도 찍는 거 아니겠습니까? 막 이래요. <laughs> 그죠? 자, 여러분들 이 문제요. 여러분들 지구학 원 해본 친구들 알 거야. 이거 전형적인 뭡니까? 지구학 원 문제죠. 여러분들 인접한 판, 어, 두 판의 해양지각 연령 차이라는 것은요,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지각의 나이가 많아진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해저 확장설, 헤스의, 헤스와 디치의 해저 확장설의 증거 두 가지까지 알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학교에서 다뤄주거든요.
아주 살짝 음, 찍먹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찍먹을 가지고 이제 이제 막 양념 묻히는 거야. 알죠? <laughs> 완벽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자, 선생님이 이 문항을 왜 했냐면요. 이 문항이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에서 똑같은 그림이 나왔어요. 선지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기출문제 변형에 집착하겠습니다. 내 집착의 집약체를 너희는 그냥 받아들이면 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아, 얘도요. 진짜 어려운 문제죠. 해양지각의 연령이 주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얘가 이제 이게 해령, 해령이고 이게 뭐야? 변환단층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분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구과학 원 수준의 어떤 음, 심도 있는 수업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그 심도 있는 수업 경력 십 년 이상 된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양성자수, 전자수, 그 다음에 또 전자수 주어져 있고요. 얘네들이 B 나오고요. 또 질량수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 화학원 이, 삼 단원 내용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를 알아야 백 퍼센트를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선생님 수업 때 아, 선생님 이거 난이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공부할 필요 있나요? 여러분들 제발 부탁이에요. 그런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냥 선생님을 믿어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얘가 바로 여러분들 어, 그 단답형 문제예요. 이 단답형 문제인데 뭐 풀이 과정도 있고요. 정답 써라. 그다음에 뭐 풀이 과정 쓰고 정답 써라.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정답만 빠르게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을 서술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연습도 우리가 철저하게 했습니다. 선생님 데일리 테스트 때 과정 안 쓰면은 재시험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재시험 될 때까지 합니다. 여러분들 처, 처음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는요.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클리닉에 애쓰겠습니다. 알죠? 여러분들 수업 한 시간 전, 그 다음 한 시간 후까지 선생님이 항상 든든하게 있을 거고요. 그 밖의 시간들도 다 클리닉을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문제가 됐던 <laughs> 이 학기 중간고사 문제예요. 아, 이거 보세요. 전형적인 화학원 킬러 문제죠. 자, 그런데 제가 이 문제를 풀어줄 때요. 시험 이 주 전에 네 문제를 풀어줬어요. 그 중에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똑같이 나왔지 않은데 이 문제하고요. 이 문제가 그 문제예요. 제가 근데 이거 이 주 전에 이거 해줄 때 여러분들 선배들이 선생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나중에 그 선배들 이야기 좀 해줄게요. 아, 선생님 시험 이 주밖에 안 남는데 이렇게 어려운 거 안 나와요. 작년 것도 이렇게 어려운 적이 없어요. 저는 예상했어요. 숙명여고는 기출문제를 공개하는 몇 안 되는 학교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기출문제 정도는 풀고 왔겠지라는 전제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일 학기 기말고사가 어려웠어. 왜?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난이도가 쉬웠어서 변별을 해야 됐거든. 그러면 이 학기 중간고사가 쉽겠냐고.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저희 제자들한테 제가 이걸 억지로 풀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자들은 이걸 맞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시험 끝나고 선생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선생님 너무 미안하다고. 그리고 선생님 덕분에 맞았다. 한 문제는 또 찍어서 맞았다. 이렇게 연락 왔어요. <laughs> 그만큼 어려웠어요. 자, 선생님 자체 교재입니다. 선생님 교재에 애썼, 애썼고요. 이따가 계속 보여드릴 건데 선생님은요, 제 판서를요, 어, 이 손글씨로 노팅을 미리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 노팅한 손글씨하고 그 다음에 부교재 또 체계적으로 여러분들 뭐 예시까지 적어 놓은 어, 그래서 선생님 노팅 말고 추가적으로 제, 어, 제시할 자료들은요, 부교재로 제공이 되겠습니다. 이따가 보실 건데요. 스텝 일 개념 완성, 스텝 이 내신 완성, 스텝 삼 고난도 수능 완성인데요. 각각 뭐냐? 얘는 단답형, 서, 서답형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객관식 문항 중 어, 내신 기출문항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수능 기출문제 무조건 풀어야 된다고 했죠. 수능 문제가 통합과학 단어가 해당되는 것들 빠짐없이 수록하였습니다. 자, 지루한 강의 이제 그만. 과탐인데 일도, 어, 일도 관심 없던 학생이 백 점을 맞게 되는 독보적인 강의 이렇게 해놨어요. 자, 여러분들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선생님 만나지 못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기말고사 만나고요. 중간, 이 학기 중간 기말 만나면서 점점점 성적이 오르더니 이 학기 기말 때 백 점까지 찍었습니다. 어, 이과 가고 싶어요, 갑자기. <laughs> 그리고 그 친구가 지금도 보고 싶어요. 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열심히 해줬어요. 자, 선생님이 수업하면요, 여러분들 과학이 즐겁습니다. 재밌습니다. 그리고요, 될 때까지 노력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자, 오랜 강의 경험을 통해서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겠죠. 선생님이 진짜 감히 말씀드리는데 어, 킬러 문항을 가장 빠르게 푸는 강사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 비법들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너희만 알아. 자, 그 다음 체계적인 주간지와 과제장입니다. 선생님이요, 첫 수업 듣고 한두 명이 그만두거든요. 난 정말 안타까워요. 나도 첫 주차에 쉽고 재밌는 강의 할 수 있다, 얘들아. 근데 그거는요, 그렇게 하면 어차피 끝이 안 좋아요. 첫 주차에 킬러 해야 합니다. 킬러 단원 해야, 고난도 단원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주차 때 복습과제 나갑니다. 삼 주차 때, 삼 주차 때 일, 이 주차에 복습과제가 나갑니다. 그리고 더 심도 있게 나갑니다. 계속 이렇게 누적되는 복습과제예요. 학부모님들께 칭찬 많이 받은 게 두 가지인데요. 이 복습과제와 그 다음에 누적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누적 테스트까지 꼼꼼하게 신경 쓰겠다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선생님 전교 일 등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고 했죠. 그 전교 일 등 선배들이요, 본인들이 필기한 노팅이 있어요. 그 노팅을요, 빈칸 넣기로 직보 때 제공합니다. 그 다음에 모의고사 제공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엄선된 문제까지 이 삼 세트를 직보 때 제공합니다. 자, 그리고 직보 때 선생님 수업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직보 꼭 빠지지 마라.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내지예요. 어, 우리 조교님께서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직접 직접 일러스트로 다 그리셨어요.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요. 선생님 필기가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필기할 것들은 추가적인 내용들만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스텝 일, 이, 삼예요. 딱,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인과관계가 <laughs> 보이시죠? 맞죠? 점점 심화되는 어, 이런 문제 구성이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과제장인데요. 과제장 표지예요. 선생님의 자랑. 여러분들 선배들이요, 만들어줬어요. 선생님, 여러분들 선배들이 선생님 조교거든요. <laughs> 조교분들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검토를 해서 수정 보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통합과학 모의고사나 수능 킬러 문제들을요, 이렇게 단계별로 쪼개서 단답형으로 만들어줘요. 그럼 이걸 채우다 보면, 채우다 보면 이 문제가 통으로 이해가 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형돼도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다. 이거 강조드릴게요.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 학교를 오랫동안 제가 가르치다 보면 아, 얘가 어디에서 출제됐고 얘는 어떤 게 변형됐다는 게 보여요. 자, 그런 문항들을 추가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죠. 자, 두각학원에서요. 일요일 오전 아홉 시 반부터요. 어, 한 시까지고요. 수강료는 세 시간 분만 받아요. 왜? 삼십 분은 테스트잖아요. 맞죠? 복습과 테스트니까 어, 그거는 클리닉에 들어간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수업 전에 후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직접 클리닉을 해주고 질문도 받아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요일 때, 다른 요일 때도 선생님이 클리닉 하고요. 시험 전에는 금요일 통을 비워요. 통 비워가지고 여러분들 만날 시간을 만들어 두겠습니다. 삼월 십일 날 만나요. 그리고 선생님 어, 실제 수업 음, 하는 장면이에요. 여러분들 선생님과 만났으니까 이제 최상위권으로 도약합시다. 지금까지 숙명여고의 과학강사 신민티였습니다. 반갑습니다.